안녕하세요. 아, 네. <laughs> 이게 일 인극이 원캐다 보니까 뭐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저 혼자 다 하게 하게 되는데. <laughs> 아, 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어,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윌리엄 셰익스피어 크리스토퍼 말로 나인 역할을 맡아서 어, 일 인극도 혼자 또 원캐로 어, 배우로 참여하게 된 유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. 아, 아직 사실 어, 좀 오늘 공연하기 전에 좀 많이 머리가 좀 어지러웠어요. 왜냐면 어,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, 하나는 지금 최근에 좀 한국이 좀 대한민국이 좀 이번 달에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으면서 많이 사람들 마음이 많이 아팠고, 또 두 번째로는 제가 그래도 조금 공연을 하긴 했는데 첫 번째와는 또 다른 쪽으로 어, 이게 일 인극을 혼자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어, 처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최근 들어서는 막공 때 물론 아쉬움은 되게 많았지만 그래도 후련함도 공존하고 뭐 여러 가지 감정이 공존했는데, 이거는 솔직히 할 때는 맨날 힘들다고 다미로 형한테 찡찡댔거든요. <laughs> 이걸 어떻게 혼자 시킬 생각을 했냐고. 물론 그, 그 공연이 너무 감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, 막공 오는 길이 많이 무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도 들고 갑자기 좀 많은 생각들이 어, 들어와가지고 오늘 공연 전에도 물론 뭐 티는 안 낸다고는 했지만 어, 좀 많은 생각들이 들었는데 어, 그래도 이렇게 막공까지 큰 사고 없이 어, 마칠 수 있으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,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생각보다 물론 저희 극이 어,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아마 또 이 갖고 있는 작품 자체가 메시지가 이 빛과 그림자에 대한 이야기, 결국에는 모든 인간 군상들에 대한 이야기다 보니까 아마 또 이 작품을 보시면서 나의, 나를 투영하고 또 지금 시대도 투영하고 이런 점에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뭐 위로를 받고 여러 가지 어, 것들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음, 그렇습니다. 아, 많은 사랑과 관심, 어, 너무 버거울 정도로 편지도 정말 많이 받고 어, 많은 이렇게 응원과 눈빛들을 보면 아, 첫 공 불공 때는 잘 몰랐는데 한 세네 번째, 다섯 번째 공연 되니까 너무 앞에서 즐겁게 공연하셔가지고 제가 말로로 분했을 때 더 신나게 할 수 있었어요. 여러분들의 눈 때문에. 어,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도, 왜냐면 공연은 같이 만드는 거니까 어, 너무너무 감사했고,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더 발전이 돼서 좋은 작품으로만 남을 수만 있다면 어, 제가 이 작품에 참여한 어, 의미가 혹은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사랑해준 의미가 조금 더 살아나지 않을까, 더 다듬고 더 잘 만들어져서 언젠간 꼭 정규 공연으로 돌아오길 바라고, 어, 또 원캐가 저뿐만 아니라 사실 상주 스태프분들도 다 원캐셨어요. 그래서 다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어, 저기 음향도 지금 두 분 계시고 음향 큐도 계시고 영상 큐도 계시고 조명 큐도 계시고 안에도 우리 크루도 있고 저기 무대 감독님도 있고 분장팀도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이 작품의 이제 가장 큰 원인이자 시작점인 사람이 있는데, 예. 그 사람 때문에 이 작품이 탄생이 됐고, 물론 이제 이걸 통해서 작가님이 이제 글을 써주셨고 또 작곡가가 이제 글을 써, 쓰고 또 편곡을 하긴 했지만 모든 발단의 근원인 분이 있는데 그분께 제 마음을 또 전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인사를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다미로 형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미로 형! 두 번째 까마귀! 깍깍거리면서 나와야지 이제. 네, 모셔보겠습니다. 예.
네, 가운데 서세요.
아, 예, 가운데.
<laughs> 이제 네, 아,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무대 뒤에서 계속 깍 거렸던 <laughs> 뚝깍, 네, 다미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어, 마지막 피아노를 연주하는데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 사실 못 연주할 뻔했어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 동안 이렇게 정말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피아노 연주자로서 다시 무대에 설 일이 있을까라는 가장 큰 고민과 걱정이 컸어요. 물론 승현이는 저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공연을 이 주 동안 쓰게 됐지만 승현이가 단호하게 형 안 하면 자기도 원캐 안 하겠다 라고 협박을 저한테 해가지고 제가 그래도 늘 공연장 올 때마다 어, 오늘 잘해야지 잘해야지 하면서 불안감에 휩싸일 때마다 항상 승현이가 옆에서 이렇게 도와줘서 이렇게, 어, 사고 없이 공연 이 주 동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승현 배우가 많은 얘기 해줬지만, 음, 지난 일 년 동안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거든요. 특히 작가님, 그리고 우리 연출님, 그리고 안무감독님, 그리고 우리 모든, 모든 스태프들, 그리고 편곡자분 모두 다 이렇게 유승현에 의한, 유승현을 위한
아, 그런 거 있구나.
네, 납의 깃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셨으니까 어, 그분들한테 이렇게 또 정말 감사 인사 꼭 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 트라이아웃 통해서 저희도 계속 연습을 하고 공연을 진행하면서 어, 부족한 점도 발견했고 고쳐야 될 지점도 분명히 발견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정식 공연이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해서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그때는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두 번째 까마귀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 기다리게 하려면 또 이렇게 선물을 또 이렇게 나중에 와서.
뭐, 어...
네. <laughs> 저 잘했죠? 네. <laughs>
네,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거는 사실 애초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왜냐면 일 인극이기 때문에 유승현 배우의 허락만 맡으면 돼서 <laughs> 근데 승현 배우가 또, 네, 그 적극적으로 오에스티를 꼭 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저희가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요. 뭐 빨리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오에스티 준비해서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유승현 일 집이 아닙니다, 여러분. 납의 깃털 오에스티니까 네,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또 뭐 다른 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또 좋은 소식 갈 겁니다. 네.
네, 여러분, 어, 이천이십사 년 벌써 이제 십일월 삼십일입니다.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되는데, 어, 마음은 좀 아프지만 그래도 여러분들, 어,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혹은 여러분들의 마음은 좀 덜 아프시길 바라고, 어, 생각보다 정말 많이 사랑해 주-, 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 작품이 하는 말처럼, 어, 내 안에 가진 빛과 또 따라오는 그림자들을 잘 포옹하셔가지고 더 좋은 혹은 더 자기 삶에 있어서 더 잘 전진할 수 있게 나아가실 수 있게, 어, 간절히 바라고, 저도 앞으로 더 정진해서 더 좋은 배우, 더 좋은 사람, 또 좋은 형, 동생, 오빠, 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뭔 소리야.
네, 이, 어? 아, 그러니까 인간으로서도 형도 되고 동생도 될 수 있으니까, 어, 있으니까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어, 날씨가 많이 추, 추워요. 네, 오늘 귀갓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진심으로 귀한 발걸음, 귀한 마음들, 귀한 눈빛들, 네, 귀한, 네, 응원들 진심으로 마음에 간직하고 있다가 다음에 꼭 돌아오게 된다면, 네, 그때는 더 좋은 무대와 좋은 배우가 돼서 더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 질까요?
네.
네.
인사를 어떻게 할까요?
응? 까! 이렇게. <laughs> 장난이고.
가만두지 않아.
<laughs> 아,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이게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